어려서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다. 결혼도 하고 출세도 하고 싶었다. 세월은 왜 이렇게 빠른지 어느새 머리가 빠지고 주름이 생기더니 물 마시다 살에 들고 오징어를 두 마리씩 씹던 어금니는 임플란트로 채웠다. 안경이 없으면 더듬거리니 세상만사 보고도 못 본 척 조용히 살란 이치인가. 세상이 시끄러우니 눈 감으란 말인가. 모르는 척 살려니 눈꼴이 시린 게 어디 한두 가지인가. 나이 들면 철이 든다 하더니 보고 들은 게 많아서인지 구박도 늘어가네. 잠자리 포근하던 젊은 시절은 가고 긴밤잠 못 이루며 이 생각 저 생각에 개꿈만 꾸다가 뜬 눈으로 뒤척이니 긴 하품만 나오고 먹고 나면 식곤증으로 꼬박꼬박 졸다가 침까지 흘리니 누가 보았을까 깜짝 놀라 얼른 훔친다. 구두가 불편하여 운동화를 신었는데 쿠션 따라 사뿐히 걷다가 중심이 헷갈려 엎드러지고 뒤뚱대니 꼴불견이로구나. 까만 정장에 파란 넥타이가 잘 어울리더니 이제는 트렌드가 아니라나. 어색하기 짝이 없어 차라리 등산복 차림이다. 소갈머리 빠진 머리는 여름에 뜨겁고 겨울에는 추워서 벙거지 뒤집어 쓰는데 손발은 봄이 오는 소리 모른 척 시리구나. 전화번호부에 등록한 이름은 하나둘 지워져 가고 누군지 알 듯 모를 듯한 이름은 삭제를 한다. 정기 모임 날짜는 꼬박꼬박 달력에 표시하며 친구들 얼굴 새기고 이름도 새겨보며 손꼽아 기다려진다. 늙는 것이 아니라 익어간다는 말은 아마도 가을 논에 풍년 들어 허리 굽혀 고개 숙인 벼이삭을 말했는가 보다. 점점 늘어가는 것은 기침소리여. 손발이 저리고 서랍장에는 자식들이 사다 준 건강식품과 병원 약봉지뿐이다. 외출하려면 행동이 느려지고 신발 신고 현관을 나가다가 다시 돌아와 안경 쓰고 나가다 돌아서 지갑 찾고 마스크 챙겨서 나가는데 뭔가 불안해서 멈추니 핸드폰을 두고 나왔다. 이쯤 되니 혹여 치매인가 불안에 떨다가 하루 이틀 지냈더니 제자리 오락가락. 모임에 나가서 친구들에게 물으니 너도 나도 그렇다 하니 정상이라 치부하고 그러려니 한다. 이제 뒤돌아보니 가버린 시절 그립고 추억으로 가득한 지나간 날들이 인생의 가치였다. 아이들아, 어른이 되려고 하지 마라. 추억이 그리우려니 거기에서 머물러 꿈을 꾸어라. 어른이 되니 이렇게 인생이 간다. 저물어 간다. 모르는 척 세월이 간다. 송정 작가님의 세월이 간다라는 시가 어떠셨나요? 이 세상에 늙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겠지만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듯이 우리도 그렇게 나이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버려야 할 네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죽음 앞에서 가장 많이 하는 후회 다섯 가지도 함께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늙는다는 것은 놓는 것을 배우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늙어서 추해지지 않으려면 이것 네 가지를 버리셔야 합니다. 첫째는 헛된 자존심입니다. 최악의 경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당신이 마음에 헛된 자존심을 붙들고 있다면 노년의 힘든 과정을 겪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젊었을 때 얼마나 잘 나가고 파워가 있었는지, 혹은 여러분이 얼마나 많은 것을 이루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나간 과거에 매여서 현실을 부정하거나 한탄하고 있다면 행복해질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입니다. 현재에 만족할 줄 알고 내가 가진 것의 소중함을 느낄 줄 알아야 불행하고 비참한 노후를 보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먼저 사고나 병으로 일찍 죽지 않는다면 결국 누군가가 여러분 음식을 먹여주고 턱을 닦아주고 기저귀를 갈아줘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오래 살면 인지장애나 치매가 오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분노하고 소리치고 부정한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습니다. 과거를 그리워하거나 후회하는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보통 한꺼번에 갑자기 일어나지는 않지만 자신이 젊었을 때 가졌던 신체적, 정신적 능력이 천천히 사라질 때마다 가슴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나중에 가차없이 잃게 된다 하더라도 그곳에서도 가치 있는 것을 발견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현재 내가 노력할 수 있는 부분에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많이 웃는 것입니다. 햇볕을 쬐면서 꾸준히 운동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예전만큼은 잘 걷지 못하더라도 힘을 내서 조금씩 걸어보는 것도 참 의미 있는 일입니다. 내 남은 인생을 포기하지는 마세요. 내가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을 줄 아는 것도 용기입니다. 또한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것도 노년을 살아가는 지혜입니다. 둘째는 가족과 친구들에 대한 정서적 집착입니다. 가족과 친구들에 대한 당신의 정서적 애착은 어떤가요? 배우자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스스로 하는 것이 두려워서 계속 남에게 의지하는 사람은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자신을 바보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나이 들수록 친구 관계는 좁아지고 새로운 친구를 사귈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배우자나 자식, 몇몇의 친구에게 나도 모르게 집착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자식이 성인이 되어 독립했는데 머리로는 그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자꾸 바라게 되고 자식이 조금만 섭섭하게 해도 화가 나고 왈칵 눈물이 쏟아지더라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배우자나 자식, 친구가 없어도 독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단련해야 합니다. 혼자서도 여행을 다닐 수 있어야 하고 친구가 없어도 외로워하지 않을 수 있는 취미 생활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매장에 가서 주문을 할 때 키오스크로 주문해야 하는 경우에도 당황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배우겠다는 자세도 중요합니다. 모른다고 익숙하지 않다고 자꾸 작아지지 마세요. 배우면 되고 하면 됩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을 약하게 먹지 말고 강하게 먹어야 합니다. 특히 여러분이 충분히 오래 산다면 주변 사람들은 대부분은 먼저 죽거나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됩니다. 배우자나 부모님, 형제자매 그리고 여러분이 평생 동안 사귄 모든 좋은 친구들이 점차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계속 슬퍼하고 마음에서 떠나보내지 못하면 당신도 당신을 사랑하는 누군가도 너무 힘들어집니다. 또한 볼 때마다 내 마음을 불편하게 만드는 친구를 억지로 만나는 것은 서로의 정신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미 다한 인연을 붙잡고 있는 것만큼 힘들고 어리석은 것은 없습니다. 나이가 들면 보내줄 줄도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합니다. 상실을 자연스러운 자연의 질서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끊임없이 후회하고 애도하다가 자신의 삶을 낭비하지 마세요. 셋째는 돈과 재산만을 붙들고 있는 것입니다. 돈과 재산을 붙들려고 하면 노년이 불행해집니다. 나이가 들면 이것들은 가차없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아주 운이 좋은 경우가 아니라면 내가 그렇게 자랑스러워했던 은행 잔고가 일을 그만둔 지 십 년, 이십 년, 심지어 삼십 년 정도가 흐르게 되면 점점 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소유물은 나이가 들수록 부담이 되고 그런 것들에 집착한다면 스트레스로 이어질 뿐입니다. 두 손에 꽉 쥐고 놓지 못하면 다른 소중한 것들을 챙길 수 없게 됩니다. 돈이나 재산이 주지 못하는 주위에 있는 소소한 행복을 찾아보세요. 욕망과 욕심을 내려놓고 살아가면 마음이 가벼워지고 편안해집니다. 평생을 돈돈하며 살아왔더라도 한번 마음먹는 것이 어렵지. 편안해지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면 왜 진작에 욕심을 내려놓지 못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넷째는 신체적 외모에 대한 집착입니다.
나이가 들어 거울을 보면 어머니가 아니면 아버지가 저를 보고 있는 것 같다는 자식들이 많습니다. 어느새 나도 예전의 부모님처럼 나이가 든 것입니다. 기분 전환을 위해 곱게 화장을 하거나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당신의 외모에 대한 집착은 버려야 합니다. 나이 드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세요. 자주 웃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살면 나이 들어도 예쁜 노인이 됩니다. 다섯째는 내 기준대로 십이분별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오면서 일련의 기준을 가지고 그것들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과 비슷한 사람만 좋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남들이 내 생각처럼 생각하고 행동할수록 좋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제 세상이 바뀌었고 지도자들이 바뀌었으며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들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하는 옳고 그름의 기준이 모든 사람과 세상에 적용되는 진리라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남들과 내 생각이 언제든 다를 수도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고집과 아집을 버리고 포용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큰 사람일수록 존경받는 노인이 되는 것입니다. 나이 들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면 내 기준대로 십이분별하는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변화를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마음들을 버리지 않으면 삶의 불가피한 변화에 대해 감당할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결국 불평불만에 쉽게 화를 내는 고집불통 늙은이가 될 것입니다. 마음속에 지혜로 가득한 노인은 사랑받고 존경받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죽음 앞에서 가장 많이 하는 후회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 죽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사실 아무도 죽고 싶어 하지 않죠. 하지만 결국에는 모두가 죽습니다. 사람들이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차라리 죽고 싶다고 말할 때 그것은 아마도 지금 겪고 있는 고통과 아픔, 슬픔을 멈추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 그들이 정말로 죽고 싶어 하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죽기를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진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말로 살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진정 참으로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말기 환자들의 마지막 삼 개월을 돌보면서 죽음을 앞둔 많은 사람들을 수년간 봐온 호주의 호스피스 간호사 브로니 웨어는 환자들에게 자신이 가장 후회하거나 무언가 다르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들의 대답에서 공통적인 주제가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라고 말합니다. 죽음 앞에서 깨달은 다섯 가지의 가장 큰 후회는 다음과 같습니다.
남들이 기대했던 삶이 아닌 나 자신에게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용기가 있었기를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열심히 일만 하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텐데요. 내 감정을 표현할 용기가 있었더라면 좋겠습니다. 좋은 친구들과 계속 연락을 했더라면 합니다. 나는 내 자신이 더 행복해지도록 허락했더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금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더 많이 얻고 더 많이 축적하기 위해 쳇바퀴 돌아가듯 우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인생의 대부분을 투자하는 그런 것들, 더 많이 성취하고 얻으려고 했던 것들은 실제 그들이 삶을 정리할 때 아무도 아쉬워하거나 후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죽기 전에는 아무도 돈이 충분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집을 소유한 적이 없거나 평판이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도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는 우리의 삶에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에 대한 통찰력을 줍니다. 위의 목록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결국 후회 없이 만족스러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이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진짜 모습을 이해할 때 당신 자신을 위해 충실하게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자신이 되었을 때 여러분은 여러분의 존재의 이유와 목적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마음속에 어떤 목적도 없이 그저 살아가기 위해 일하는 것보다 당신이 이 세상에 온 이유에 우선순위를 둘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자신이 될 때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진실을 알고 있기에 걱정에 사로잡히지 않고 간단하고 진실하게 자신의 감정이나 생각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게 됨으로써 여러분은 확실히 가장 중요한 문제들을 우선순위에 둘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간을 갖고 함께 좋은 것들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시간을 찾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가치를 알기 때문에 당신은 진정으로 사는 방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진정한 행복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찾는 것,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아는 것은 만족스럽고 행복한 삶을 사는 데 필수적입니다. 집이 깨끗하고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을 때 집에 있는 물건들이 있는 곳을 찾는 것이 훨씬 더 쉬운 것처럼 여러분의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 여러분의 마음을 맑고 깨끗하게 하는 것 또한 필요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속담 중 하나입니다.
너무 바쁘지 않는 한 하루에 이십 분 동안 명상을 꼭 하십시오. 그런데 아주 바쁘다면 한 시간 명상을 하십시오. 즉, 너무 바쁘다는 것 자체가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것이므로 그런 경우에는 더 오래 명상을 하여 마음을 먼저 정리하라는 뜻의 말인데 이 말은 정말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명상의 중요성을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자동차가 긴 수명을 갖기 위해서는 엔진을 멈추고 열을 식히고 연료를 다시 공급하는 등의 작업이 필요합니다. 멈추지 않고 전속력으로 달리는 것은 처음에는 어딘가에 도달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중간쯤에서 쉽게 고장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의 삶을 움직이는 엔진입니다. 멈추고 식힌 후에 충전하세요. 그런 다음 마음의 안정을 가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어스름한 저녁 무렵 물가에 비친 석양도 아름답고 뜨는 해 또한 아름답습니다. 청춘이 아름답다고 하지만 흰머리의 얼굴 주름 또한 아름답습니다. 손에 쥔 것이 없다고 실패라 생각하지 마세요. 이날까지 무탈하게 산 것도 성공한 것입니다. 나누어 주었다고 보답을 바라지 마세요. 나누어 준 것만으로도 공덕을 쌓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름을 너무 많이 해도 뿌리가 썩을 것이고 지나치게 맑은 물에는 물고기가 살지 않는다고 합니다. 상대가 실수하고 잘못을 하여도 눈 감아주고 포용해 주세요. 내가 옳을지라도 너무 강하게 말하면 상대는 오히려 반감을 가지게 됩니다. 나눈 것은 잊고 받은 것은 기억하며 때론 눈 감아줄 줄 알고 용서할 줄 안다면 세상을 살아가는데 적은 없을 것이고 멋진 인생의 후반기를 누리다가 행복한 인생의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문을 열면 바람이 들어오지만 마음을 열면 행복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육신은 은퇴가 있어도 감정과 사랑은 은퇴가 없다고 하지요. 여러분, 이것이 노후를 멋지게 보내는 지혜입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연구소였습니다.